네, 자랑스러운 동대문 유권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아, 서울 동대문 갑 안규백 의원입니다. 아, 지난 어려운 선거 과정에서 만난의 난관을 극복하고 저 안규백을 오선에 당선시켜준 우리 동대문 유권자 여러분께 이 자리를 빌려 깊은 감사와 신뢰의 말씀을 드립니다. 지난 선거 기간 동안 동대문 골목, 상가, 전통시장, 둘레길 곳곳을 다니면서 땀으로 적시고 혼으로 걸음을 주면서 어, 유권자 여러분들의 손마디를 잡고 호소도 하고 또 설득도 하고 이해도 구하고 이런 과정을 거쳤습니다. 아, 지난 선거 과정에서 보이는 곳에서 보이지 않는 곳에서 이 모양 저 모양으로 어, 많은 관심과 성원을 해주신 유권자와 당원 여러분께 이 자리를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표합니다. 우리 동대문 곳곳에서 고통받고 계신 분들, 또 삶이 어려운 분들, 저는 이분들에게 손발이 되어드리겠다고 제가 약속했습니다. 그분들의 자유와 정의, 그리고 어, 행복한 삶을 위하여 모든 것에 역량을 바칠 생각입니다. 이분들을 위해서 최선을 다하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동시에 전국에 계시는 어, 안규백을 사랑하는 국민 여러분, 국회는 지역 일뿐만 아니라 국가 일을 하는 책무를 가진 사람입니다. 이제 우리 한반도가 여러 가지 안보적인 측면, 또 평화적인 측면에서 백척간두에 서 있습니다. 미중 간의 갈등에 의해서 편향된, 왜곡된 외교가 펼쳐지고 있는 것입니다. 이 지점을 바로잡고 우리가 한국과 일본, 한국과 미국, 한국과 중국, 한국과 러시아 다자 외교를 통해서 정상으로 복원돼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이번 총선을 계기로 대한민국이 정상화되고 민생이 회복되는 그런 출발점이 되도록 오선의 경력을 삼아서 그 원동력으로 또 우리 유권자 여러분이 주신 그 사랑으로 발판을 삼아서 정상화시키는데 모든 역량과 지혜를 다 모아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여러분들의 뜨거운 성원에 깊이 감사를 드리고 신의성실 원칙과 행동에는 열정을 바탕으로 해서 다시 한번 도전에 응전하겠습니다. 인간의 삶은 죽는 날까지 도전과 응전의 삶입니다. 도전의 응전을 잘 해야 그 집단과 조직이 살아남고, 그렇지 않으면 역사 속으로 살아납니다. 인생은 끝까지 도전의 응전의 연속인 것입니다. 여러분들의 많은 성원과 지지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